설치된 OMNI TUTOR 앱을 실행합니다. 가입된 회원 아이디와 설정한 비밀번호를 선택합니다. 자동으로 로그인을 선택하면 다음부터는 로그인 화면이 나타나지 않고 자동으로 접속됩니다. OK를 선택합니다. lec 파일 가이드를 닫기를 선택합니다. 강의를 듣기 위해서 맨 마지막에 내려받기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내려받기 아이콘을 선택하면 등록된 클래스가 보입니다. 클래스를 선택합니다. 강의를 듣기 위해서 강의 내려받기를 선택합니다. 제공된 강의가 모두 보이게 됩니다. 들을 강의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다운로드를 선택합니다. 스마트 기기에 다운로드 받을 폴더를 선택합니다. OK를 선택합니다. 파일이 다운로드되고 다운로드 절차가 마무리되면은 다운로드가 완료되었다는 팝업이 나옵니다. 다운로드 된 파일을 들으시려면은 Yes를 선택하면 바로 재생됩니다.
同学们好，안녕하세요。 하는 말입니다.
아래 컨트롤 바를 이용하여
그러면 请翻到第10页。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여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